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누리는 모든 것들, 그 뒤에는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의 핵심 기반 시설을 노리는 최정예 사이버 스파이 부대들의 전쟁이죠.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목표를 정하고 철벽 같은 방어를 뚫고 들어와서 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걸까요? 오늘 러시아의 엘리트 해킹 그룹 드래곤플라이의 비밀 작전 교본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분명히 할게요. 오늘 저희가 분석하는 모든 정보는요, 사이버 보안 위협 분석의 세계적인 표준 프레임워크죠. 바로 MITRE ATT&CK의 공개 자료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마치 한 편의 첩보 영화처럼 이들의 정교하게 짜인 공격 시나리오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과연 이들은 어떻게 목표물을 속수무책으로 무너뜨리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추적할 대상의 code name은 바로 드래곤플라이입니다. 근데요, 이들은 하나의 얼굴만 가지고 활동하지 않습니다.
드래곤플라이, 이 그룹은 러시아 연방보안국, 바로 그 FSB의 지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활동한 지는 벌써 10년이 훌쩍 넘었고요. 버서크 베어나 에너제틱 베어 같은 여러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들의 주된 목표물이에요. 방위산업, 항공, 그리고 전력망 같은 산업 제어 시스템, 한마디로 국가의 심장부를 노린다는 거죠. 이들이 한번 제대로 움직이면 한 국가가 마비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위대한 작전은 철저한 준비에서 시작되죠. 드래곤플라이의 공격도 예외는 아닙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목표물에 대한 정보를 샅샅이 수집하고 공격의 발판을 마련하는 바로 그 사전 작업입니다.
가장 먼저 하는 일이요. 바로 취약점 스캐닝입니다. 이게 뭐냐면 비유하자면 도둑이 집을 털기 전에 어느 창문이 열려 있나, 어느 문이 허술한가 이걸 확인하는 것과 똑같아요. 네트워크에 연결된 수많은 시스템 중에서 보안이 약한 고리를 찾아내는 거죠.
특히 애들이 뭘 노리냐면요. 바로 시트릭스나 마이크로소프트 익스체인지 서버처럼 전 세계 수많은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들입니다. 여기에 이미 알려진 취약점이 있는지 집중적으로 확인하는 거죠.
물론 기술만 쓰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이용하기도 하죠. 바로 정보 수집을 위한 스피어피싱인데요. 특정인을 딱 찍어서 아주 신뢰할 만한 사람인 척 위장 이메일을 보내는 그런 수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중요한 업무 문서처럼 보이는 PDF 파일을 하나 보내는 거예요. 이걸 열어서 무심코 링크를 탁 클릭하는 순간 진짜랑 똑같이 생긴 가짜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가게 만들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홀라당 훔쳐가는 겁니다. 정말 고전적인 수법인데 이게 아직도 먹힌다는 게 무서운 거죠.
자, 이제 밑밥은 다 깔렸습니다. 사전 조사는 끝났어요. 다음 단계는 뭘까요? 네, 본격적으로 목표 네트워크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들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잠긴 문을 따고 들어갑니다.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공개용 애플리케이션 악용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 직접 노출되어 있는 웹서버나 VPN 장비 같은 시스템의 보안 구멍을 직접 공격해서 제어권을 뺏어버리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이 CVE 코드들, 이게 바로 그들이 실제로 사용했던 만능 열쇠들입니다. 시트릭스의 CVE 2019-197812나 윈도우 NetLogon의 CVE 2020-1472 같이 정말 치명적인 취약점들을 이용해서 견고한 방화벽을 그냥 무력화시켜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교활하고 솔직히 말해서 더 악랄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프트웨어 공급망 침해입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믿고 사용하는 정상적인 소프트웨어, 바로 그 자체를 감염시키는 방식이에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힌데요. 이들이 산업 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의 공식 앱스토어에다가 악성 코드를 심은 가짜 업데이트 파일을 올려놓은 거예요. 사용자들은 당연히 공식 업데이트니까 믿고 설치했겠죠? 하지만 그건 업데이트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뭐 그냥 해커한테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를 직접 알려준 거나 다름없어요. 신뢰를 무기로 삼는 가장 무서운 수법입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왔다고 끝이 아니죠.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최대한 조용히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들키지 않고 머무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신의 존재를 숨기고 언제든 다시 들어올 수 있는 뒷문을 확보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자, 이들의 핵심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어떻게든 버티기, 즉 지속성 확보입니다. 웹서버에 web shell이라는 비밀 통로를 만들어 두거나 윈도우 registry에 NTDL 같은 값을 심어서 컴퓨터를 켤 때마다 악성 코드가 자동으로 실행되게 만들죠. 둘째는 절대 들키지 않기, 바로 방어 회피입니다. 시스템에 남는 자신의 발자국, 윈도우 이벤트 로그를 아주 깨끗하게 지워버리고요. 심지어 몰래 만들어둔 관리자 계정마저 시스템에서 안 보이게 숨겨버립니다. 완벽한 유령처럼 들어와서 숨고 머무는 거죠.
이제 네트워크 내부의 안전한 아지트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내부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원래 목표였던 핵심 자산, 그러니까 가장 귀중한 정보를 훔쳐내는 겁니다.
이들의 내부 공격은 정말 체계적입니다. 먼저 secretsdump 같은 도구로 시스템의 비밀번호가 암호화되어 저장된 SAM 파일이나 네트워크 전체의 마스터키가 담긴 NTDS 파일을 통째로 훔칩니다. 그 다음엔 query user 같은 명령어로 지금 누가 시스템을 쓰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렇게 훔친 계정으로 RDP, 원격 데스크톱을 통해 다른 컴퓨터로 자유롭게 이동하는 거죠.
목표 컴퓨터에 도착하면 scr.exe로 화면을 캡처하거나 이메일을 뒤지고요. 마지막으로 훔친 모든 데이터를 %app 데이터 폴더 아래 아웃이라는 디렉토리에 차곡차곡 모아서 zip 파일로 압축한 뒤에 밖으로 빼돌리는 겁니다. 모든 과정이 정말 물 흐르듯이 이어지죠.
자, 지금까지 드래곤플라이의 공격 단계를 순서대로 쭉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작전 패턴을 요약해보면 어떤 특징, 말하자면 이들만의 지문 같은 게 드러날까요?
이 차트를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압도적이죠? 이들의 공격 기술 47개가 윈도우 시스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뭐 전 세계 기업 환경의 절대 다수가 윈도우를 쓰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넛 차트는 더욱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술을 보세요. 방어 회피, 지속성, 그리고 탐색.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일단 침투하고 나면 어떻게든 들키지 않고 어떻게든 오래 머무르면서 내부 정보를 최대한 많이 알아내는데 총력을 기울인다는 뜻입니다. 공격 그 자체보다 숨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거죠.
오늘 우리는 드래곤플라이라는 최정예 그룹의 공격 전술을 단계별로 해부해 봤습니다. 그들의 목표와 수법, 그리고 뚜렷한 패턴까지 확인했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적의 작전 교본을 알게 된 우리, 과연 어떻게 우리의 방어 전략을 써 내려가야 할까요?
오늘 드래곤플라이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이런 분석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지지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